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흑당 시럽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아주 쉬워요. 사서 쓰지 마세요. 사서 시중에서 파는 거 사는 거는 이것저것 뭐 이렇게 많이 넣어갖고 몸에도 별로 안 좋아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쓰세요. 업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흑당, 흑설탕 하나 준비합니다. 믹서기 준비하세요. 믹서기에 끓는 물 500g 집어넣어요. 여기 500g, 500cc죠. 500cc. 끓는 물 500cc 넣고 설탕, 흑설탕 부어. 그래서 설탕 부어서 요거 부어서 1000ml 될 때까지 부어주세요. 1000ml 됐어. 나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할까? 그냥 냅두면 될까? 마구마구 돌려. 자, 돌려. 믹서기를 이렇게 돌려요. 한 1분 정도 돌리시면 돼요. 1분 정도. 1분 쉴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20, 30, 40, 50, 60. 조금만 더 돌릴게요. 초간단 흑당 시럽 만들기. 요즘 흑당이 난리죠? 자, 다 녹았어요. 1리터 병 준비하시고 깔때기 껴주시고 갈은 흑당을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보관하시고 쓰시면 돼요. 근데 색깔이 믹서기에 돌려갖고 누리끼리 하죠. 근데 요게 이제 병에 들어가서 얘네들이 안정이 되면 아주 까매집니다. 제가 까맣게 안정된 것까지, 이거는 지금 거품이 쉐이킹이 됐기 때문에 잔잔한 거품이 있어서 색깔이 이렇게 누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또 1리터 병 딱 하나 딱 나와. 아주 간단해.
뚜껑 닫고. 근데 색깔이 누리끼리 뭐야? 이거 흑당이야? 이거 흑당 맞아? 막 이런 생각 드시죠? 자, 요거 제가 만들어서 쓰고 있는 거, 이거 흑당. 요거 새까맣죠? 요거 지금 쉐이킹한 거. 그러니까 이게 잔거품이 있어서 색깔이 이렇게 이제 누리끼리 해요. 황설탕 같은 느낌. 근데 요게 이렇게 까매져요. 요게 안정이 되면, 요게 이제 그 잔거품이 없어지면 이렇게 까매져요. 흑당 시럽. 커피에 이 흑당 시럽을 넣으면 그 하얀색 설탕 시럽으로 만드는 거 넣은 거보다 훨씬 커피의 깊은 맛도 살고 맛도 훨씬 좋아요. 여러분도 이거 집에서 만들어서 쓰세요. 꼭 사서 쓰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문정동 커피집에서 조윤진 테이프 고모 조성옥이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더, 유튜브 검색창에 조윤진 테이프 검색해보세요. 재미있고 유익하고 그 다음에 미술 공부도 되고 멋진 영상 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